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도지코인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움직임이 잡히고 있는데요. 무려 백육십삼억 팔천만 개, 어, 금액적으로 환산했을 때 한화로 약 오조 사천억 원어치 도지코인이 지금 파생상품 시장에 묶여 있다고 합니다. 어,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세력급 자금이 본격적으로 도지의 선물 베팅에 나섰다는 의미인데요. 어, 특히 게이트 거래소에서만 전체 오픈이자의 이십칠 퍼센트가 몰렸습니다. 어, 금액으로는 약 십억 달러, 일조 사천억 원 정도의 규모인데요. 어, 여기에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등 글로벌 주요 거래소들도 대규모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어, 이건 단순히 밈의 심리에 기대는 게 아니라, 어, 시장이 이번 달 도지를 본격적으로 주목하고 있다는 신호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더해 최근 도지코인 관련 이티에프인 도지 이티에프가 등장하면서 제도권 자금 유입 가능성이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어, 가벼운 이미지를 벗고 도지가 이제는 기관 자금까지 흡수할 수 있는 문턱에 들어선 건데요. 어, 이런 변화는 단순한 단기 이슈가 아니라 앞으로의 시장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짚어볼 점은 Uptober 시즌입니다. 어, 도지코인은 과거 데이터를 보면 시월의 평균 상승률이 약 십일 퍼센트였다는 통계가 있는데요. 어, 시장에서는 이 시즌을 Uptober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올해도 그 흐름을 반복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기대감이 단순히 통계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실제로 가격이 사백 원을 돌파를 할지 아니면 지지선을 깨고 다시 내려갈지는 결국 실시간으로 시장을 지켜보는 분들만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순간적인 변동성 하나로 결과가 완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할 준비가 돼 있느냐가 이번 Uptober 도지코인 전략의 핵심이라고 보셔야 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책을 드리는 소통방도 운영 중입니다. 어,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 어, 저희 소통방에서는 어떤 걸 나눠드리느냐, 어, 급등할 코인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고요. 펀더멘탈을 정리해드리면서 제가 알아온 재단 일정과 언락 이슈, 그 밖의 일정 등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저는 하루 종일 이런 코인 시황을 읽고 있는데 상승 관련 하락 관련 이슈들이 뜨면 바로 우리 소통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슈들을 던져놓고 끝이냐? 아니죠. 네, 이게 제 계좌인데요. 그냥 제 계좌 보여드릴게요. 이 수익들을 어떻게 내고 있는 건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이 계좌의 수익들은 대부분 차트 분석보다 이슈로 시작된 수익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번에 우리 소통방에 실시간 급등 코인으로 봉크를 찍어드렸었어요. 그때 실시간으로 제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면서 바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그때 못해도 영 점 이이 원대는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를 최종으로 영 점 오를 잡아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었죠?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만약 백만 원을 넣었으면 이백이십칠만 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천만 원 넣었으면 이천이백만 원이고 일억이었으면 이억 이천이 되는 거였죠. 그때 제 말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게 이슈만 보고서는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저는 이 시장에서 칠 년 동안 연구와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별의 별 상황을 다 겪다 보니까 저만의 루틴이 생겼는데 어, 간단히 일단 말씀드리자면 특정 이슈들이 뜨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특정 흐름들이 포착이 되면 그게 며칠 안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유튜브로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승 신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로 간단하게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안내해드리고 상승 신호에 대해서도 공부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신호 포착은 처음부터 다 익히기는 어려우실 수 있으시니까 초반에는 제가 급등 코인 드리고 있는 것들로 수익을 시험해 보시다가 그 뒤로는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면서 이후에는 저 없이도 수익 보시는 투자자가 되어 보시는 거죠. 이 과정들도 모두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수익 기회 얻어가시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왜 무료인지 의심스러우실 수 있죠. 맞습니다. 제가 나머지 이슈들 정리해드리고 왜 무료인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네, 이제 차트로서 도지코인의 시월을 점지를 한번 해보죠. 어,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은 삼백육십 원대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은 이십일 이평선이 자리한 삼백사십육 원대와 육십일 이평선인 삼백삼십 원대입니다. 어, 최근 며칠간 이 지지를 확인하고 반등이 나왔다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어, 현재 이 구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힘을 받는 반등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 핵심은 사백 원 돌파 여부입니다. 여기 매물대를 보게 되면 사백 원대 부근에 매물대가 두껍게 쌓여 있습니다. 어, 이 자리를 확실히 돌파를 해야 상승 흐름이 본격적으로 열리게 될 텐데요. 어, 사백 원을 넘어선다면 분석에서 언급된 영 점 삼 달러, 즉 사백이 원은 자연스럽게 도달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오백 원에서 육백이십 원 구간까지 열릴 수가 있습니다. 어, 반대로 삼백삼십 원대 지지가 깨진다면 다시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겠죠. 손절 라인은 삼백삼십 원으로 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어, 현재 도지코인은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력급 자금이 대규모로 들어온 파생 포지션, 이티에프를 통한 제도권 자금 유입 가능성, Uptober라는 계절적 강세 패턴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도지는 시월 시장의 주인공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겠죠. 따라서 지금 전략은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현재 구간은 일부 비중을 담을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그리고 사백 원 돌파가 확인이 되면 추가 진입을 고려하셔도 됩니다. 어, 손절 라인은 삼백삼십 원 밑으로 내려간다면 과감하게 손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흐름은 며칠, 심지어 몇 시간만 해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차트상으로는 분명히 지지와 저항이 보이지만 시장은 언제든 변동성을 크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래서 더더욱 실시간으로 뉴스와 이슈를 같이 확인하면서 차트 대응을 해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어, 방금 제가 해드린 것처럼 이슈와 차트를 분석하는 법을 나도 조금씩 알고 싶다, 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다음에 매일 올라가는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서 시야를 먼저 넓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죠. 제가 소통방에서 그 많은 정보들을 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지.
어, 저는 제 먹고 살 길은 칠 년간의 연구와 공부를 통해서 이미 안정권에 들어섰고요. 어, 유튜브는 취미로 하는 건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늘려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 칠 년간의 많은 정보들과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을 맞교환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로 만족하면서 뿌듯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제 정보들로 수익 보시고 이렇게 감사 인사도 이따금씩 보내주시곤 하는데 뭐 굳이 인사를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매일매일 수익날 코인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수익 내고 있는데요. 이게 제 여생의 낙인 듯 싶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모든 것들이 왜 무료인가 설명해드리기로 했었죠. 저는 지금도 이 시장을 연구하고 있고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실 분들을 모집 중인 겁니다. 제 스스로가 연구 데이터였을 시절엔 물론 손실도 여러 번 맞고 시행착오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신이 생겼고 이 능력을 좀 더 좋은 영향으로 드리고자 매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시는 대신에 제 모든 정보들로 수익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의 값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과 문자 한 통으로 끝내시면 되는 거고요. 옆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릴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아, 미심 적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정보와 소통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은 진입하실 때 쓰시면 돼요. 물론 진입을 할지 안 할지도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여러분들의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에 도달하시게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